오늘은 결로 현상으로 생긴 벽체 곰팡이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락스를 물과 희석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원액을 사용해 보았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고무장갑과 마스크, 보호안경 착용을 추천드립니다. 락스 도포 후 이, 삼 분 안에 곰팡이균이 분해되기 시작합니다. 뜨거운 물에 퐁퐁 세제를 희석해서 사용합니다. 락스로 인해 분해된 곰팡이균을 주방세제로 제거합니다. 이렇게 주방세제로 락스물을 중화시키고 젖은 걸레로 제거하면 곰팡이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